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원이와 교환할 물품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있고 우편 봉투 갈 것 같아요. 두께샷. 너무 소소해서 화면이 안 잡혀가지고 오늘은 좀 높게 했습니다. 뜯고 올게요.
지원이한테 미안하지만 안 뜯겨서 테이프를 이렇게 그냥 아예 뜯도록 할게요. 이게 찢어지면 어떡하지? 잘 뜯겼다. 다행이네요. 어머, 괜찮겠죠? 뜯었고요. 이게 좀 큰 우편 봉투라 훅샷 꺼내주시고요. 네, 견본장 부탁드려요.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꾸민 보일페이퍼와 네, 이렇게 있고요. 어제 포장 다 해가지고 훅샷 우르르샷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것도 할 거예요. 구매한 DIY. 네.
우선 이렇게 세 봉다리가 있고요.
우선 미나티 용품부터 소개해볼게요. 깨샷, 훅샷, 우르르샷, 빈샷이고요.
우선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전 면봉 소량 여러가지 메모지, 면봉 소량이 있고요. 네, 이게 안 뜯겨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메모지하고 면봉 소량이 있습니다. 두께가 되게. 네, 그 다음에 점토 세트 두께. 안 뜯기네요. 훅샷, 우르르샷이고요. 빈샷.
아이클레이가 있고요. 두께샷, 천사점토 두께샷, 모드는 소프트 두께샷, 하티 두께샷, 하티 소프트 두께샷, 플라스틱 점토 두께샷이고요. 이거 이중 포장했습니다. 플라스틱 점토가 좀 잘 굳어서. 그리고 칼라 점토 두께샷, 아이도 두께샷, 콜드 포르세린 옥수수 전분 점토 두께샷. 네, 이렇게 다시 넣어주고 왔고요. 천체 두께샷. 다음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두께샷, 훅샷, 우르르샷이고요. 빈샷입니다. 우선 경화제와 주제가 이렇게 있고요. 수제예요. 그리고 이런 과일 토핑 5종. 이렇게? 두께 안 나. 이거는 우유 마루로 만든 그릇. 이거 싫으시면 녹여서 다른 걸로 만드셔도 되고요. 밀도스 소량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야채 세트 소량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국제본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구매한 물품을 넣었는데 5개인가? 네, 5장. 에페다이스 5장인데요. 구매하신 물품으로 제가 이렇게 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9장 넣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쿠폰, 코팅 쿠폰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봉투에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두 번째 봉투는 요건데요. 쑥샷, 샷. 요거 약통, 약국 약통인데요. 여기 다 토핑들이 들어있고 사포하고 미사사 그릇, 원본 복제한 거 아니고요. 이게 들어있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먹거리 덤인데요.
마이쮸 3종, 포도, 복숭아, 사과맛 마이쮸, 그리고 이거는 요런 바이오 맞나? 네, 이거 두 개하고 우유 맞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땅콩 카라멜 같은 거 있습니다. 전체샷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교환할 물품 전체샷이고요. 점토류, 인스, 서클 컵과 메모지, 그리고 구매한 DIY 토핑함과 사포, 미사사 그릇 원본과 토핑 스틱, 그리고 경화제 3개, 경화제 2개, 과일 토핑 5종, 토핑 슬라이스, 우유 마루 쿠폰, 그리고 먹거리, 물풀, 목공풀, 복제본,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니새싹이었고요. 미니새싹의 지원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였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바로 그 누구시더라? 어쨌든 그 분과 다른 분과 교환할 물품 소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